그래도 야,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미세먼지는 좀 거친 것 같은데. 흰자, 른자 어디 갔어? 오는겨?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흰자야? 야, 흰자. 뭐 또 묻혔어 이거? 아유 씨, 아유 씨, 진짜. 이씨, 누구야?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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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자, 흰자. 아유, 아유, 똥을 잔뜩 묻혀놨네. 아유, 저놈 새끼 저거. 똥개 아니랄까봐 진짜. 흰자 일로와. 올라와. 올라와. 아유, 아유 진짜. 일로와, 흰자. 아유, 왜 똥을 이렇게 묻혀왔어? 른자는? 야, 흰자 일로와. 야. 아유, 똥개. 아유, 진짜 똥개. 아주 그냥 똥개, 똥똥개. 가자. 나 옆에 오지마. 걔 똥개야. 씨. 아유, 그냥 조심해. 똥 묻어. 똥똥개. 흰자 똥똥. 아이, 똥 좀 그만 묻혀, 이 똥개야. 아유, 자, 가, 가. 아유, 아유, 진짜. 씨. 른자는 왜 안 와? 른자! 야. 전 떨어져서 걸- 떨어져서 와. 떨어져서. 흰자야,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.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. <laughs> 너무 가까이 붙지 마. 이거 씨. 똥을 저렇게 묻혀갖고. 아유, 그냥 씨. 흰색에다가 그 똥, 똥에 묻혔으니 똥 색깔이 너무, 아, 나 진짜. 가, 이제 가. 가, 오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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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어휴, 가자.
가, 가. 가, 가. 하, 집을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되냐? 야야, 똥 가, 똥 묻어. 가, 가, 가. 아, 놈 새끼. 똥을 그냥. 하... 진짜 가자. 가자. 일로와. 른자 어디 갔어? 집에 가서, 집에 가 있냐? 른자? 른자 집에 갔어? 아, 가자, 가. 야, 흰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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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똥개야, 가자. 흰자 똥개야, 가자. 붙지마, 똥 냄새나. 에휴, 어떻게 저 똥을 이렇게 저렇게 잔뜩 묻혀가지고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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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휴, 씨. 똥 싫어하는데 자꾸. 왔어? 른자 왔어? 아이고. 그래요. 니네, 니네 엄마 똥 묻혔어. 야, 똥 <laughs> 맛있냐? 아유, 야. 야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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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, 똥 묻혀와가지고 그냥, 그냥. 야, 기다려, 기다려. 야. 가자. 가. 가, 가, 가. 아, 내 새끼들. 가, 가, 가.